결과 게시물 목록에서 작성자의 이름이 나오도록 할 거예요. 그냥 이게 목적인데, 음, 멤버 이게 글이고 그냥 이렇게 좀 해놓을까? 제목 일, 내용 일, concat 하지 말고. 그러면 article 작성으로 멤버 아이디가 들어갔고, 하나, 둘, 셋, 넷, 일, 이, 삼, 사, 글 네 개? 네 개 정도 해놓고 일 번, 이 번 글은 일 번 회원이, 삼 번, 사 번 글은 이 번 회원이 쓴 걸로 하죠. 지금 우리한테 회원은 일 번이랑 이 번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새로 구축한 다음에 어, 나왔고, 그러면 리스트 하면은 글 네 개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고, <clears throat> 리스트에서 작성자를 보여줘야 되니까 여기로 가면 되잖아요. 그냥 일단 일단 리스트로는 찾아가야죠. 작성 날짜 뭐 이런 거는 보여줘도 되고 안 보여줘도 되고, 아무튼 리스트에서 작성자를 보여주고 싶어요. 그럼 여기다가 추가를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작성자에 대한 내용을 어... 퍼센트 에스일 거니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는 writer string writer 뭐 해줄 이 있잖아, 에이비씨 라고 하면, 아, 여기 추가 안 했나? 여기다가 작성자 이렇게 돼야겠죠? 좀 더 줘야겠네. 이 정도?
그러면 얘는 지금 임시로 그냥 박아놓은 애들이 나오고 있는 거니까 진짜로 이 글에 대한 작성자를 불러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요? 멤버 아이디? 멤버 아이디는 근데 여기서 이미 지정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이미 정보가 들어있는 상태겠네요, 얘는. 여기 이렇게 까보면 이거 누가 썼지? 는 알 수 있잖아요. 대신에 진짜로 이 글이 어, 누구한테 쓰여졌는지 그 작성자의 이름, 뭐 닉네임, 닉네임 없으니까 name, name 같은 거 알아내려면 어느 테이블 봐야 돼요? 여기 봐야 된다는 거죠. 그죠? 지금 하고 싶은 거는 얘랑 얘랑 합치는 거네요. 맞죠? 그러려면 join을 해야 된다 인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join을 해야 된다. 그러면 단서는 우리한테 있어요, 지금. 지금 얘가 안 보일 뿐이지 article detail 일 하면은 여기도 안 추가 안 해놨네. 디테일 디테일 수정 날짜, 어, 작성자 작성자 몰라요. 몰라. 멤버 아이디 할 거예요, 그냥. 멤버 아이디가 없어? 디티오에서 없네. 여기부터 없네요, 애초에. 그러니까 우리가 article, 잠깐만, 이거 오류 나겠다. 그리고 article write 하잖아요. 자, 멤버 얘가 아마 일 번 회원인가? 맞죠? 일 번 회원이 글을 썼어요. 그러면 이 안쪽에서 이 멤버 아이디에 해당하는 내용까지 같이 넘어가잖아요. 이렇게 추가를 했었죠. 그거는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고, 맞죠? 얘를 자바 쪽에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잖아요. 멤버 아이디 가져와서 뭐 저장을 무언가도 없어요. 얘는 객체화를 했을 때 정보를 가져와 봤을 때 어, 멤버 아이디가 들어갈 만한 자리가 없죠, 지금 글 하나를 이루는 데 있어서. 그러면 뭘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?
그죠? 이거 하나 더 추가해야겠죠. Public int member id. 그리고 얘도 하나 더 추가됐으니 만들어 놓고, 이거 추가된 형태의 toString을 만들어 놓고, 또 생성자 여기서
그 변수
여기다가 여기 얘는 필요한가? 이거 이거 필요한가?
자꾸
Write 할 때 얘 썼었나?
로그인 라인
Write 할 때?
진짜
New가 된 적이 없는데? 그지 않아요? 얘가 실행될 때는 언제예요? New article 할 때 아니에요? New article 하는 부분이 있을까? 멤버 컨트롤러 멤버, 아, 여기 여기 있나? 잠깐만, DAO get article 할 때 있나? 아닌데, 여기 얘 때문에 있어야겠구나. 잠깐만, 근데 얘는 그러면 article map만 받으면 되잖아요. 얘는 필요가 없네. 그죠? 얘 없다고 해서 지금 오류날 거 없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D, article 디에이오에서 여기 new article 있잖아요. 이때 실행되는 거는 얘잖아요. 인자로 map 넘겨받을 수 있는 거. <clears throat> 그러면 뒤에 거는 필요 없어질 것 같고, 그치? 어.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면 되겠네요. This 점 member 아이디는 string article map 점 get member id 이렇게 가져오면은 int구나. Int지. 어, int. <clears throat> 이렇게 가져오면 article controller에서 디테일 먼저. 얘가 살아날 수 있는 거죠. 멤버 아이디 추가됐으니까요. 그쵸? 그러면은 잘 꺼졌나? 그러면은 작성자 나오잖아요. 아, 그지? 이게 딴 놈이 쓴 거지. 작성자 이 번이니까. 맞죠? 그리고 여기서도 퍼센트 D 한 다음에 article 점 member 아이디로 보여줄 수 있겠죠. 굳이 이런 거 안 쓰고. 그러면 몇 번이 썼다 이런 거 나오잖아요 지금. 근데 하고 싶은 건 이게 아니죠. 그죠? 이제 천천히 좀 가져오는 거예요 그냥 하나씩. 진짜로 하고 싶은 거는 여기에 번호가 아니라 이놈의 이름, 일 번 회원의 이름, 이 번 회원의 이름 이렇게 들어있어야 되는 거니까. 그죠? 변환 과정에 한번 들어가는 거잖아요. <clears throat> Get articles 해서 어, article controller articles count, 얘는 개수만 가져오는데? 진짜로 개수만 가져오나? 뭐지? 잘못 연결돼 있는 것 같은데. 얘가 실행되면 get articles네. 결국 결국엔 얘가 실행되네. 카운트 몇 개 있다는 안 세고 있네요. 그냥 이 카운트한 결과로 알아내고 있는 거잖아요. 그지? 이 select rows가 하는 일은 그 여러 행의 글 데이터를 가져와서 여기다 넣어 놓은 다음에 우리가 아는 문법인 array list 하나 만들어 놓고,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계속 압축 풀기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 array list에다가 차곡차곡 하나씩 넣어 놓는 거. 그죠? 근데 저, 자 보세요. 저는 이런 걸 하나 만들 거예요. public string 어, extra item. <clears throat> 얘네는 지금 위에 거랑 이 위에 있는 이 변수들이랑 얘랑 차이점은 응?
내 스스로 연결됐다는 거지. 다른 데랑 연결됐을 때 얘네 연결됐을 때.
다른 데랑 연결됐을 때 또 맞는데 그냥 간단하게 얘는 column이랑 일 대일 매칭이 되잖아요. 그죠? article column, article 테이블에 있는 column들이랑 일 대일 매칭이 되는 건데 얘는 어때요? 한번 찾아와야 되죠. 두 개 join해가지고. 저는 보통 그럴 때는 그냥 엑스트라라는 어, 부가 저기 뭔가를 이제 넣어놓는 편이고 extra writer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객체 내부에 이런 방도 있을 거잖아요. 여기다 만들어 놨으니까. 어디 갔어? 여기다 만들어 놨으니까 얘는 어떻게 가져와요? 만약에 string에서 article map get extra writer 하면 이런 column은 있어요, 없어요? 그럼 가져올 수 있나요, 이거? 보세요. extra writer가 아니다. 가져오지 말고 article map에서 get extra writer를 가져와 봤어요. 근데 얘가 null이 아니래요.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? 값이 있으면 이 안쪽이 실행이잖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지금 산- 현재 상황은 어, 여기다가 article controller에다가 자, 여기 다시 s로 바꾸고 여기를 extra writer라고 바꿀 거거든요. 그럼 뭐 나올까요? 지금은 null 나오겠죠. extra writer 같은 건 없으니까 지금. 맞죠? 여기도 좀 바꿔야 될 것 같고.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null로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가져와서 extra writer 값을 채워주기만 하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작성자를 따로 뽑아서 가져오지 않았으니까 지금 이렇게 빈칸이 생기는 거잖아요.
그래서 저는 이 행위가 이루어질 때, 즉 어, 디에이오에서 여기 얘잖아요. 여기 들어있는 거는 이- 지금 이 select rows가 가져온 뭉탱이 파일이죠. 그냥 여기 여러 개가 들어있는 거잖아요. 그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보세요. 그래서 저는 애초에 가져올 때 extra writer를 어, 염두에 두고 가져올 거예요. 지금 자바 쪽에서는 이런 작성자에 대한 정보를 따로 저장을 하고 싶단 말이죠. 그죠? 따- 따로 저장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 작성자는 추적을 해가지고 article 테이블이 없으니까 멤버 테이블에서 하나 빼와야 되는 거죠. 여기서. 그러면 이 모양이 좀 바뀌어야겠네요. A 아, inner join inner join member as 그리고 웬만하면 해주고 M A M 그리고 on on 해줘야죠. on on A 점 member 아이디랑 M 점 아이디랑 같은 놈들만. 얘는 그냥 더 될 것 같고. <clears throat> 그러면 그러면 자, A 점 all 가져올 거예요. 그리고 M 점 name 얘를 extra writer로 하자라고 하면 이런 column이 생기겠네요. 이해되시나요? 원래는 이런 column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 위에 안 뜨잖아요. 대신에 얘를 이렇게 하기로 하자 하면은 얘가 뜨죠. 그러면 얘가 될까? 잘 나오네요. Aliasing을 통해서 얘한테 그냥 direct로 꽂아버릴 수가 있어요. 대신 한 번 더 가져와서 그러면 디테일에서도 나와야겠지? 어, 디테일은 왜 안 나오냐면 디테일은 null이잖아요, 지금. 리스트는 나왔는데 디테일은 안 나왔단 말이에요. 이유는 뭘까요? 응? 응? 다, 다 구해서? 첫 번째 줄에? 세 번째 요거? 얘가 들어가 보면 얘는 없어요. writer name에 대한 내용이. 그러니까 못 가져오고 있는 거죠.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article controller 쪽에 보면 여기서도 new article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얘도 이게 실행이잖아요. 맞죠? 대신에 이때는 가져와 봤는데 null이니까 얘를 안 했잖아요. 그러면 select a.all from article as a. 이거 그냥 복붙하면 되겠네. 이만큼 article by id 이만큼 이 아니라 얘도 그러면 되지 않을까? SQL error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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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에이 점 아이디겠네요, 얘는. 몇 번 글에 대한 거니까. 되지 않나? 됐네. 아, 근데 방금 전에 이게 빠진 상황을 보면 내가 뭐라 하냐면 ambiguous라 그러거든요. 이게 모호한 일 거예요. 이게 A쪽 아이디인지 M쪽 아이디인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.
그러면 얘만 이렇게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면 될 거고, 어, join은 그냥 기본으로 쓸 수 있는 상태가 돼야 합니다. 이렇게 테이블이 뭐 여기서나 지금 이렇게 클래스로 나눠져 있는 거지 여기서는 지금 테이블로 분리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내가 원하는 테이블이 얘랑 얘다. 그럼 잘 엮어서 가져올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하는데 요거는 한번 다시 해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. 얘랑 그리고 article에 새로 만든 이 변수의 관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, 얘는 여기서 지울 거예요, 그냥. 음, 십육, 리스트에서 subject.